안녕하세요. HLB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HLB 오늘도 칠 퍼센트나 올라서 상승했습니다. 어저께 종가 기준으로 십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오늘 칠 퍼센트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까지 단 이틀 만에 삼십 퍼센트 조금 모자르게 급등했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인데요. 삼 일 전에 제가 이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초대형 호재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주가가 급등 안 하면 그게 더 이상하다. 그리고 이틀 전에는 초급등 직전이다. 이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 영상을 올려드리고 바로 다음날 이렇게 십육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 오늘까지 이어서 초급등입니다. 제 차트에 보시면 지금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이 녹색 화살표는 특정 세력의 매집을 뜻해요. 누군가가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면 이렇게 차트에 녹색 화살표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화살표들을 이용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수익을 드리고 있고요. 단순하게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에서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내용보다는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HLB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어제 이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칠백칠십만 주 매수 대기 중이다. 그래서 초급등이 계속 이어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정말 초급등 나왔죠. 이 칠백칠십만 주가 뭐냐면 HLB에 대한 공매도 잔고예요. 현재 공매도 친 물량이 칠백칠십만 주나 됩니다. 십일월 일일만 하더라도 공매도 잔고가 무려 구백삼십만 주였어요. 약 백육십만 주가 줄었죠. 무슨 뜻? 이 구간에서 백육십만 주 매수가 들어왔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HLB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고 매수해서 공매도 잔고를 갚은 거죠. 이것을 숏 커버링 또는 숏퀴즈라고 부르죠.
이 칠백칠십만 주 HLB의 주가가 상승할수록 다 손실입니다. 공매도니까. 그래서 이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이 칠백칠십만 주가 숏커버링, 숏퀴즈로 들어올 수 있다고 어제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것도 이 중에 일부가 분명히 매수를 한 영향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늘 오후 두 시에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기사로 나왔어요. HLB 대규모 숏커버링, 숏퀴즈 가능성 소설 나온다. 여전히 공매잔고 칠백칠십만 주인데 손실 우려가 있기 때문에 매수로 들어올 거라고 기사에서 말했습니다. 기사를 좀 더 자세히 보시면 대규모 공매도 물량에 대한 숏커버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미국 에프디에이의 허가 일정이 가시권에 들어서면서 국내 최초 항암 분야 신약 허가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 그래서 그동안에 HLB 주가를 눌러왔던 이 막대한 공매도 수량이 역으로 주가 급등의 불쏘시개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에코프로죠. 칠월 달에 에코프로에 대한 공매도, 숏커버링, 숏스퀴즈 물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했죠. 알고 계시죠? 비슷하게 에이치엘비에도 이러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어제 주가가 급등했는데 강력한 저항선을 빠르게 돌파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숏커버링으로 보는 관측도 있습니다. 내년에 에이치엘비는 국내 최초로 간암 치료제에 대해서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습니다. 이런 엄청난 호재에도 불구하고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계속 못 가는 것으로 우리 주주분들은 판단을 했고, 그래서 회사 측에 거래소 이전 상장을 요구했고요. 현재 투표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프디에이 승인에 더불어서 코스피 이전 상장 초대형 호재가 두 개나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공매도 세력들은 이제 손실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이미 숏커버링을 시작했고 아직도 칠백만 주가 남아있는데 이 물량 역시 주가가 상승할수록 더욱더 빠르게 숏커버링이 진행되면서 에이치엘비의 주가는 더더욱 초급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이의 에코프로처럼 원래 매수세와 숏커버링이 들어오면서 급격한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어요. 이 기사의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대규모 공매도 잔고가 몰려있는 상황에서 주가 상승세가 지속될 경우에 공매도 세력 간의 눈치게임이 치열해질 수 있다. 그리고 수개월 전부터 주가에 먼저 반영되기 때문에 현재 HLB 같은 경우에도 대규모 숏커버링이 불가피해 보인다고 증권업계 관계자가 말했어요. 사실 이 부분들 어제 제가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공매도가 본격적으로 칠백만 주에 대해서 숏커버링 들어오면 에이치엘비의 주가는 오월 십육일 에프디에이 허가 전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매도보다는 지금은 보유하셔야 되시고요. 아직 에이치엘비가 없다면 아직도 안 늦었다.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많기 때문에 매수로 접근을 하시고 이왕이면 고점에서 추격 매수보다는 조정 받을 때마다 매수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것이 좋을 겁니다. 초대형 호재 두 개 있습니다. 여기에 칠백만 주 숏커버링까지 들어옵니다. HLB 초급등 나오니까 끝까지 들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 HLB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또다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해드리고요. HLB 초급등을 바라는 마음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이 손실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이 손실 어떻게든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